정인아, 어때? <gasps> 정인이 이렇게 많이 만들었어. 자, 끝까지. 자, 정인이가 다 할 거지? 야.
나 볼래. 많아졌다.
이야. 자, 빨리 해. 빨리 해서 커피 마셔야지.
볼래.
아니, 아니, 그만해. 다 하고 봐.
볼래.
아니, 계속해. 이거 다 없어진 다음에 보라니까. 잠깐만, 정인아. 아니, 이거 왜 이러지?
많아졌어.
아니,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?
왜?
여러분, 갑자기 커피가 곱게 안 나오고 이상하게 나오네요. 여러분, 혹시 이 영상을 보고 이게 왜 그런지 아시는 분들은 댓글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하지만 제 구독자 열다섯 분 중에서 누가 그걸 아실지는 모르겠네요. 그럼 안녕히 계세요.